뉴스와 투자를 이어주는 라디오 투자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어, 작년에 말이죠. 문을 닫은 사업자 수가 사상 처음으로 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백만 팔천여 명. 전년보다 한 이만 이천 명 늘어난 수치인데요. 이게 뭐 처음 있는 일이죠.
특히 어느 업종이 좀 심각했나요?
아무래도 소매업이랑 음식점업, 이쪽 폐업이 두드러졌습니다. 소매업이 한 삼십 퍼센트, 음식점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했으니까요.
아, 역시 고금리, 고물가 영향이 크겠군요.
네, 그렇죠. 소비가 위축되고 또 매출은 줄고 이게 계속 빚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거든요. 이러다 보니 이제 취약 자영업자분들 대출 연체율도 지금 일 분기 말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가 넘었어요. 상당히 높죠.
네, 심각하네요. 정부 대응은 어떤가요?
일단 뭐 소비 쿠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또 한 십육조 원 규모로 연체 대출 탕감 이런 걸 포함한 추경 편성을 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아, 추경이요? 만약 집행된다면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부양책이 나오면 아무래도 소비 회복에 대한 기대는 좀 생기겠죠. 투자 관점에서는 이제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 같은 금융주들 연체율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봐야 하고요. 또 소비가 살아난다면 신세계, 롯데쇼핑 같은 종목들도 좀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 관련 소식인데 상호관세 부과 서한에 서명을 했다고요?
네, 그 열두 개국 대상으로 하는 상호관세 서한인데요. 서명했고 오늘 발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세율을 어느 정도나 거론되고 있습니까?
음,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거론되고 있고요. 팔월 일일부터 부과하겠다고 시점도 예고했습니다.
어휴, 칠십 퍼센트면 엄청난데요. 우리 정부 대응은 어떻습니까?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어제 미국으로 급파됐고요. 루비오 국무장관 같은 사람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아, 네.
그리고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도 지금 워싱턴에서 계속 협상 중입니다. 어떻게든 상호관세 유예를 좀 연장시키려고 총력전을 펴는 거죠.
이게 만약 관세가 부과되면 우리 수출 기업들 타격이 클 텐데요.
네, 불가피합니다. 특히 자동차 쪽 타격이 클 걸로 보이고요. 사실 올 상반기만 해도 대미 자동차 수출이 벌써 삼 점 칠 퍼센트 줄었거든요. 좀 부진했대.
아, 이미요?
네, 그래서 협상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현대차, 기아는 물론이고 뭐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관련 기업들 주가 변동성도 상당히 커질 수 있습니다. 좀 지켜봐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전세대출 관련해서 새로운 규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있네요.
네, 정부가 지금 검토 중인 건데요. 전세대출 받을 때 나가는 그 이자 상환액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DSR, 그러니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계산할 때 포함시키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아, 이자 상환액까지요? 그럼 영향이 꽤 크겠는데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규제 사각지대였는데 이걸 해소하겠다는 거고요. 전세대출 유동성이 너무 풀려서 전세가랑 매매가가 같이 오르는 걸 좀 막아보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럼 누가 가장 영향을 받을까요?
아무래도 기존에 대출이 좀 많으신 분들, 특히 뭐 갭 투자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전세대출 한도가 확 줄거나 아예 막힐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성장이 좀 둔화될 수 있고 부동산 시장은 더 좀 냉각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역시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같은 금융주나 대우건설, 현대건설 같은 건설주 주가에는 좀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은 일론 머스크 소식인데요. 어, 당을 만든다고요?
네, 좀 깜짝 발표인데요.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아메리카당, 우리말로는 미국당 정도가 되겠네요. 이걸 창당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반 트럼프를 기치로 내걸었어요.
반트럼프요? 본인 소셜미디어 X에 올린 거죠?
네, X 통해서 발표했고 거기서 뭐 여론조사 같은 것도 했는데 육십오 퍼센트가 창당에 찬성했다고 하네요.
음, 머스크가 원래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일하지 않았었나요?
네, 뭐 효율 보수장인가 그런 역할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도 정부 부채 늘어난다고 비판하고 좀 그랬죠. 그 뒤로도 전기차 정책 같은 거 두고 트럼프랑 계속 좀 갈등이 있었고요.
그렇군요. 이게 미국 정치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일단 뭐 안 그래도 복잡한 미국 정치에 불확실성을 하나 더 얻는 거죠. 특히 앞으로 전기차 정책 방향이 어떻게 바뀔지 이 부분이 좀 주목됩니다. 테슬라는 물론이고 뭐 현대차, 기아, 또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배터리 회사들한테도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금융지주사들 실적이 아주 좋았다는 내용이네요.
네, 사 대 금융지주, 그러니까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인데요. 올 상반기에만 순이익 합쳐서 거의 십조 원에 육박할 걸로 보입니다. 역대 최대 실적 예상돼요.
와, 십조 원이요? 비결이 뭔가요?
뭐 일단 예대금리 차가 좀 벌어진 게 컸고요. 예금금리는 내렸는데 대출금리는 그만큼 안 내린 거죠.
아,
그리고 하반기에 DSR 규제 강해진다고 하니까 그 전에 미리 주택담보대출 받으려는 막차 수요도 좀 몰렸고요.
그렇군요. 그럼 하반기에도 이런 실적세가 이어질까요?
그건 좀 지켜봐야 합니다. 하반기에는 가계대출 규제가 워낙 강력해서 성장세는 좀 둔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기업대출이나 자산관리 같은 비이자 수익 쪽을 늘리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래도 뭐 실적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케이비금융, 신한금융, 하나, 우리금융 같은 지주사들 배당 매력은 여전히 좀 유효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절반 정도 살펴봤습니다. 이런 뉴스를 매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케이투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관련해서 정부가 대규모 보증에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네, 현대로템이 폴란드와 맺는 케이투 전차 이 차 수출 계약, 이게 규모가 한 팔조 팔천억 원 정도 되거든요.
네, 크네요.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약 칠조 원 규모의 금융 지원, 그러니까 보증을 추진한다는 겁니다. 역대 최대 규모예요.
칠조 원 보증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방산 수출은 계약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보통 수출 대상국에서 정책금융 지원을 해주는 게 일종의 관례처럼 되어 있거든요. 우리 정부가 이렇게 대규모 보증을 서주면 계약 안정성이 확 높아지는 거죠. K방산 수출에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럼 관련 기업들 주가에도 긍정적이겠네요.
네, 그렇죠. 현대로템은 당연하고 뭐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다른 방산업체들도 수주가 더 늘어나고 실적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도입 논의가 다시 시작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얼마 전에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이 논의가 다시 좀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고배당 기업에 세금 혜택을 줘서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좀 해소해보자는 취지죠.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발의한 안 같은 걸 보면 배당 성향이 삼십오 퍼센트 넘는 상장사들이 주는 배당금 있잖아요.
네.
이걸 개인의 다른 소득, 그러니까 종합소득이랑 합산하지 않고 따로 떼서 과세하자는 겁니다. 분리과세죠.
아, 분리과세요? 이게 시행되면 어떤 기업들이 주목받을까요?
아무래도 고배당주, 특히 그냥 배당 많이 주는 걸 넘어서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기업들, 이런 배당 성장주들이 좀 재평가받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뭐 세아베스틸, 한전기술, 비지아프 리테일, 엘에스일렉트릭, 삼성카드, 씨제이 이런 종목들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질 만한 소식이네요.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소식인데 주가는 좀 오르는 것 같은데 실적 전망은 좋지 않다고요?
네, 주가는 최근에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요. 당장 내일이죠. 팔 일에 발표될 이 분기 실적은 좀 부진할 거라는 예상이 많습니다. 영업이익이 작년 이 분기보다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와요.
사십 퍼센트나요? 왜 이렇게 안 좋은 거죠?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기대를 모았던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출하가 좀 부진했던 것 같고요. 파운드리 사업 회복도 좀 더디고 또 미국에서 가전 판매도 좀 줄었다고 합니다.
아, 그럼 단기적으로 주가는 좀 조정받을 수도 있겠네요.
네, 실적 발표 후에 단기 조정 우려는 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삼 분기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어요. 디램 가격도 오르고 에이치비엠 출하도 본격화될 걸로 보거든요.
네.
그래서 뭐 단기 실적 우려와 중장기 회복 기대감이 좀 공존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실적과 좀 비교해 보면서 흐름을 따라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 우리 증시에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네, 최근 두 달 동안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을 사조 원 넘게 순매수했습니다. 코스피가 삼천 선 다시 넘고 이렇게 고공행진하는데 큰 힘이 됐죠.
사조 원이요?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건가요?
일단 달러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좀 살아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신흥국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오는 거죠.
주로 어떤 종목들을 샀나요?
역시 반도체 대형주에 집중됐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한 일조 이천육백억 원어치 샀고요. 삼성전자도 한 일조 이천억 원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이 두 종목이 압도적이죠.
그렇군요. 이 추세가 계속 될까요?
만약에 달러 약세 기조가 좀 더 이어진다면 외국인 자금 유입세도 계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중심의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죠.
네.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삼성전자 올레드 티비가 해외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공에프 같은 모델들인데요. 영국의 티쓰리나 테크레이더 같은 아주 유명한 글로벌 아이티 전문 매체들로부터 올해 최고의 티비, 최고의 gaming 티비 이런 찬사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오, 좋은 소식이네요. 어떤 점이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나요?
뭐 밝기나 색 재현력이 워낙 뛰어나고요. 또 화면에 빛 반사되는 거 줄여주는 glare 쓰리 기술, 이것도 좋은 평가를 받았고 게임 성능도 아주 우수하다고 합니다.
음, 기술력을 인정받은 거군요.
네, 그렇죠. 삼성 OLED 티비 기술력이 확실히 입증된 셈이고요. 이러면 프리미엄 티비 시장에서 점유율도 더 높이고 브랜드 이미지도 더 좋아질 수 있겠죠. 투자 관점에서는 뭐 삼성전자도 그렇지만 삼성 디스플레이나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관련 부품 업체들에게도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군요. 이상으로 라디오 투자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